안녕하십니까. 재료에 미치다 조현민입니다. 오늘 또 아주 이른 시간에 우리 본사에서 호출이 있어서 이렇게 알앤디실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아, 아 왜요?
갈 시간이 어딨어?
<laughs> 왜? 갈 수도 있지.
갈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빨리 가야죠.
왜? 어디 가는데요?
이천입니다. 이천.
이천? 이천에 뭐가 있어요?
네, 이천. 이천에 저희 도우 공장이 있어요.
아, 도우공장? 이천 도우공장으로 출발! 뿅 하고 왔더니 지금 이천. 여기 어디죠?
네, 이천. 저희 알볼로 푸드 시스템 피자알볼로 도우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알볼로 푸드 시스템 흑미도우 제조 공장입니다. 여기에 또 그럼 이, 이 안에 이제 도우로 가득 찼다는 거 아니에요? 에?
네, 지금 현재 오전에 생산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도우가 만들어지는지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 알볼로의 심장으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가시죠.
네.
아, 궁금하다. 이거 또, 오, 그래도 뭔가 이제 느낌이 있다. 여기에 옛날 우리 피자알볼로, 그죠?
네, 옛날 로고.
엠블럼. 아. 와, 이렇게 위생에 철저하시.
네, 아무래도 생산 공장이고 매장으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일단 네, 위생복은 필수로 착용을 하고 들어갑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피자알볼로 심장 속으로 들어갑니다. 우와! 난생 처음 보는 광경에 입이 떡 벌어지더군요.
저희가 이제 도우를 생산하는 곳에 들어왔고요.
뒤에 만났어요. 아, 이게 흑미네요. 우와, 요게 그러니까 맨날 진도산 흑미 그거 아니에요, 이게?
네, 요게 저희가 사용하고 도우에 이제 사용하고 있는 진도산 흑미. 네, 그 저희 이제 노래에도 나오는 흑미라고 보시면 되시고, 일차적으로 저희가 한번 불려서 사용을 하고요.
어. 네. 네. 네.
어, 분쇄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반죽에 사용할 수 있는 입자 크기로 분쇄를 해서 실질적으로 도우 반죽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허. 이렇게 보니까 진짜 느낌이 다르다. 알볼로 도우가 좀 불그스름한 느낌이 그냥, 그냥 나면 나나보다 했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걸 눈으로 보니까 <laughs> 느낌이 또 다른데?
음,
이제 이렇게 돼서 반죽을 들어가는 거죠.
어, 요 앞쪽에 요 문으로 나가게 되면 실제로 이제 반죽을 하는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아, 아, 요게 이제 요거 다음 공정.
네.
네.
어, 저렇게 흑미를 섞는 거예요, 저게?
네, 이 과정은 흑미를 물에 좀 반죽이 잘 될 수 있게끔 풀어주는 역할을 먼저 하고 계신 거고요. 이 통 안에서 반죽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된 진도산 흑미를 마쇠실에서 곱게 두 번 갈아서 원자재와 부자재를 혼합해 반죽을 한 후에 이렇게 크기에 따라 정확한 질량으로 자르고 난 뒤 강한 회전을 통해 다시 한번 반죽을 해주면 이렇게 피자알볼로의 자랑 흑미도우가 탄생이 되는 거군요. 이야, 이거 참 손이 많이 가네요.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랍니다. 피자 트레이를 격자로 쌓고 있네요. 어.
공기의 냉기가 이제 다 도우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냉을 먹이기 위해서 격자로 놓고서 이제 보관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허. 어, 어, 얼마 정도 있는 거예요, 여기?
저기서 하루 동안 숙성하고 지금 생산된 도우는 매장에 이제 다음날, 다음날 배송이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아. 오.
어.
오, 추워. 오, 추워.
생산된 도우는 이쪽으로 옮겨져서 네, 냉을 먹이는 과정이고요.
아. 아하. 오. 지.
숙성실에서 바로 냉장 탑차로 바로 도우가 직접 이동이 되고 상온에 노출되는 시간을 가장 최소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아.
그래서 매장에서 숙성을 했을 때 가장 신선한 도우를, 가장 맛있는 도우를 네, 고객님들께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어. 매일매일 생산된 몇십만 개의 도우는 전국 각 매장으로 이렇게 배송되는 거군요. 오늘 뭐 이렇게 우리 알볼로 흑미도우 어떻게 만드는지 구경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드시는 분들께서도 아, 저곳에서 저렇게 철저하게 만들고 계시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재료에 미치다 저 조과장 이천 공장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 뵙죠. 안녕.
어디 가시게요?
아, 끝났잖아요.
아니, 어, 아, 보셨잖아요.
아니, 아, 왜 그래? 끝났잖아.
궁금하지 않아요?
뭐가?
흑미가, 흑미가 지금 모내기 철이기도 하고 너무 궁금하니까 오늘 또 보러 진도로, 진도로.
흑미가? 어. 아, 진도산 흑미지?
아니야.
목동산 흑미가 아니었지?
아니 이게 진짜 무농약이 맞는지 소비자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되는 거 아니지 않냐.
아, 지금 근데 시간이 봐봐요. 점심이 훌쩍 지났는데 갔다 언제 와?
네. 일 박 이 일, 일 박 이 일.
그래, 재료에 미친 사람들은 뭐 주변을 신경 안 씁니다. 네, 알았어요.
두 분 너무 근데 케미가 잘 어울리세요. 그러니까 바둑알, 흑알, 흰알.
자, 검은 돌이 먼저 놔. <laughs> 흰 돌이 나중에 놔.
출발!
괜찮죠?
안 괜, 안 괜찮아졌어요, 지금 또.
괜찮으시죠?
괜찮을 때도 아주 나도.
사백육 킬로미터 나옵니다.
다섯 시간만 가면 돼요. 다섯 시간만 가면 돼요.
<clears throat> 먹은 것도 없는데 체했네. 진도는 진짜 멀긴 멀었습니다. 그렇게 자다 깨다 떠들다 웃다 시간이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갈 때쯤 전라남도 진도군에 도착했습니다. 너 정말 멀다. 과장님, 과장님께서 <laughs> 원하던 진도에 왔습니다.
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야, 진짜 생각보다 멀고 이 먼 곳을 그렇게 아주 흔쾌히 항상 다니시는 과장님 보면서 와, 진짜 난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내일 우리 진도산 흑미가 어떨지 더 기대가 되는 여정이었고요.
음.
오늘 또 근데 또 막상 오니까 경치가 너무 좋아서 일단 우리를 반겨주는 것 같아서 내일도 흑미가 반겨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 또 흑미 만나러 가보시죠. 야, 진짜 이 한마디 하려고 다섯 시간을 왔네요. 대한민국의 보배섬, 맑고 깨끗한 진도. 막상 오니까 기분이 아 허벌나게 좋아 불어요. 다음날 아침 서진도 농협 직원의 안내에 따라 도착한 이곳. 이곳이 바로 피자알볼로 흑미가 힘차게 자라는 갯벌로 이루어진 논입니다. 우와! 아따양 논이 굉장히 기름지구만요. 저희가 갔을 때가 한창 모내기철이라 아주 분주한 모습이었습니다.
제 인사하시죠. 저희 서진도 농협의 하필수 과장님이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 과장님이십니까?
어, 저는 저희 서진도 농협에서 검정벼 판매 업무 담당을 하고 있는 하필수 과장입니다.
검정벼 판매라는 얘기는 바로 그,
저희 흑미, 저희 흑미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예.
흑미 인기 좋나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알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이 흑미가 뭐에 좋길래 또는 뭐가 좋길래 이렇게 인기가 좋은 거예요?
뭐 여러 기관에서 시험 성적 결과도 나와 있는데 안토시안이 풍부하고 지금 뒤에 보시면 갯벌이잖아요.
네. 어.
여기가 갯벌에서 나오는 유기농 검정벼, 검정쌀.
아, 아, 아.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검정벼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딱 먹어도 맛이 있다라고는 자부하십니까?
아, 당연히 맛있다고 자부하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저도 먹습니다. 예, 집에서 저도 먹습니다.
그러면 한 얼마 정도 흑미가 이제 여기 이 동네에서 나오고 있는 건가요?
어, 저희 지역 더 저희 농협하고 계약 재배를 통해서 연간 한 팔만 가마가 저희 농협에서 계약 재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량 업체에 납품도 해드리고 엄선된 제품으로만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녹색인데 뭐 언제 검해져요? 아니면은 나중에 보니까 까매져요?
어, 지금 누구도 몰라요. 이거는 무엇이 뭔지는 모르는데 이게 한 팔월 이후면 까만 알맹이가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거죠.
예? 예. 아, 그때 티가 나는구나.
그때는 확 태가 나는 거죠, 이제. 예.
어. 다른 거와 좀 차별화되게 이걸 키우고 있는 뭐 자, 특장점? 궁금하긴 한데 뭐, 뭐가 있을까요?
육지보다는 갯벌이다 보니까 미네랄이 풍부하고 그걸 먹고 자라기 때문에 유기농, 유기농자재를 이용해서 키우기 때문에 안심하고 국민들이 드셔도 좋을 만큼 자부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야. 저희가 지금 피자 알볼로에서 나왔잖아요.
예.
저희 피자 알볼로의 흑미가 어느 곳에 쓰일까요?
어, 도에 저희가 납품하고 있잖아요.
<laughs> 드셔보셨어요?
지금 여기는 좀 서남권 최남단이 끝이다 보니까 저희 지역에는 그게 없어서 아쉬운데 뭐 한 판 보내주시면 제가 감사히 먹을게요.
네네.
선생님, 뭐 올해도 재배는 문제 없이 잘,
아, 날씨 보세요. 좋잖아요.
병충해나 이런 것도 문제 없어요.
병충해도 없고요. 예. 친환경 재배이기 때문에 병충해 문제랑은 전혀 없습니다.
농약은 당연히 안 치.
예, 농약, 무농약이고요.
네.
유기농 재배하고 있습니다.
흑미를 많이 드셔서 그런지 더 젊어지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십인데 아직 안경을 안 썼잖아요.
작년보다도. 어,
안토시아닌 검정벼 많이 먹어서, 검정쌀 많이 먹었어요.
저도 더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드세요.
꼼꼼하게 매의 눈으로 바라보는 이 과장님, 걱정 마세요. 올해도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시니까 풍년 무조건입니다. 이게, 이게 결국은 이제 낳고 자라서 이제 우리 밥상까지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누군가는 이제 밥으로, 누군가는 피자로 이렇게 먹는 건데 이걸 직접 눈으로 보고 싶었어요.
예. 아, 잘 오셨네요.
아, 진짜 서로 상부상조.
예. 예, 예.
서로가 없으면 안 돼요. 네? 아직.
예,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자연이 만들어낸 바람과 갯벌, 거기에 친환경 농법으로 자라는 블랙푸드, 진도산 흑미 더 많이 먹어야겠습니다. 이 과장님과 함께한 진도 일정 너무 뜻깊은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이제 진도까지 온 마당에 못 갈 곳은 없습니다. 어디든 불러만 주십시오. 재료에 진심인 피자알볼로 재료에 미치다. 진도산 흑미편 보고서를 지금 마칩니다.